어, 그건 필요 없어.
감사합니다. 각오하세요.
집중하겠습니다. 피해 없습니다.
백 점 만점! 참 잘했어요.
집중하겠습니다. 피해 없습니다. 적탄을 확인했습니다. 피해 없습니다.
사탕이라면 많이 있다고요?
임무의 일환입니다.
옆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다음 지역으로 이동합니다.
혼날 시간이에요. 분해, 분하다고!
이 몸의 연설을 똑똑히 듣도록.
집중하겠습니다.
나 완전 화났. 참 잘했어요.
자외선 차단기 임무의 일환입니다.
사탕이라면 많이 있다고요? 체력 게이지는 항상 주의 깊게 확인해둬야 해. 전탄 발사! 내가 아이스크림 사와야 하잖아! 너희 때문이야! 다음으로 넘어가죠!
클리어.
영차! 나 완전 화났으니까!
자, 자외선 차단기 임무의 일환입니다. 적탄을 확인했습니다.
사탕이라면 많이 있다고요?
체력 게이지는
항상 주의 깊게 확인해둬야 해. 각오하세요. 내가 아이스크림 사와야 하잖아! 너희 때문이야!
녹취.
공략본 아직 긁어도 그랬어.
임무의 저도
몰라, 모르다고.
진심을 가득 담았어요.
고마워요.
뜨거우니까 조심히 받아.
마음 불타오르고 있다. 모르고
이건 어떠려나?
칭찬 따위 두렵지 않아.
아, 연락해 주겠습니다.
몰라, 모르다고. 몰라, 모르다고.
이건 어떠려나? 그래도 꽤 시원한
아직
급양급
것
더
특집 오색지예요.
같아요.
싸울 수 있다.
어,
자, 여기 홈파의 주문.
조심하세요.
열사병 대책입니다.
너희가 급양도 특제 오색채예요.
여기서부터는 지나갈 수 없어. 이건 어떠려나? 너희는 지나갈 수 없어.
급양도 특제 오색채예요.
여기는 내가 지킬 테니까.
예.
여기까지가.
늦지 않은 것 같군.
흥신소 십조
에스티에이. 기억해두라고.
각오해라. 네, 결과랍니다.
이반장 녀석들!
당분이 부족해.
<laughs> 기대 이상이었지?